고린도전서 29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6장 6절부터 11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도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린도 지역의 교인들 중에 교회 내에서 일어난 갈등을 해결하고 또한 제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 다른 교인을 세상 법정에 고발하여 재판하는 일이 종종 발생했으며, 바울은 이 사안을 불의한 짓으로 간주하고 이런저런 근거를 들어 비판하기에 이릅니다. 그런데 오늘날 신자들이 이 가르침을 교회의 문제는 교회 안에서 세상의 법보다 교회법으로 하는 식으로 왜곡하여 해석하는 바람에 사회법으로 공정하게 다뤄야 할 사안마저 교회의 내규나 교단 헌법을 내세워 유야무야 처리하는 행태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적잖은 신자가 사회법에 호소하는 것 자체를 저급하고 믿음 없는 행위로 간주하는 게 현실이죠. 그러나 본문은 세상 법정에 고발하여 판결을 받는 것 자체를 금기시하는 내용과 거리가 멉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바울은 제 이익을 도모하고 상대를 해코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소와 고발을 일삼는 교인들의 행태를 비판하는 중이에요. 다시 말해 바울이 그들에게 기대한 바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사람들끼리 마음과 뜻을 모아 율법과 복음의 정신에 관해 심사숙고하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마침내 사랑과 정의와 평강과 화합으로 열매 맺기를 바랐으나 고린도 교인들은 불신자 못지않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 저급한 모습으로 일관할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누구의 편을 들기가 애매한 사안으로 분쟁을 일삼은 것은 물론이고 불법과 불의를 일삼고 거짓과 음행에 사로잡힌 자들이 고소와 고발을 남발했기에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그 저급한 신앙 수준을 개탄하며 신랄하게 비판할 수밖에 없었어요. 또한 세상 법정의 판결만 기대하며 고소와 고발을 남발하는 교인들의 행태는 복음의 능력과 지혜가 세상의 지혜와 지식보다 더 나을 게 없고 별것이 아님을 방증하며 역효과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복음의 효과와 효력을 우스꽝스럽게 여기게끔 만들기에 비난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발생한 분열과 분쟁의 양상 자체가 세상과 다른 게 하나도 없고 더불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식도 세상 사람들의 방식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저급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하고 개탄하며 그들을 가리켜 불의한 자, 거짓말로 형제를 속이는 자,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자와 다를 바 없다며 정죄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시금 이 사실을 상기시키죠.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어주심을 받고 거룩하게 하여 주심을 받고 의롭게 하여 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내용을 언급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 신자의 정체성이자 본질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다움과 그 나라의 백성다움을 상실한 신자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 영광과 자태를 드러내지 못하는 교회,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교회, 오히려 세상보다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하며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인 교회, 그것이야말로 비극 그 자체입니다.